이번 시간엔 압구정 6개 구역 중 두 번째로 2구역 신현대 편입니다. 대한민국 서울의 강남에서 중심이라는 압구정이 있고 압구정인 다시 대장격인 신현대와 구현대가 있습니다. 압구정역을 중심으로 중심 위치이기도 하고 압구정 뒤에 붙는 현대라는 이름의 본체죠. 지어질 당시에 현대와 한양이나 미성 라이프주택과는 네임밸류의 차이가 있었는데 그 인식이 올해도 같습니다. 다른 단지들은 압구정역으로부터 거리가 다소 멀어지면서 신구현대와는 집값에 약간의 차이를 보였는데요. 대부분 압구정이 그렇지만 신현대 역시 중대형으로 단지가 짜여지면서 자연스럽게 당시 여유가 있는 분들이 자리를 잡으면서 부촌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죠. 지난 미성이 조망의 맛집이었다면 신현대 또한 입지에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데요. 입지의 깡패죠. 기본 사항부터 살펴보고 차근차근 신현대를 해부해 보겠습니다. 압구정의 기본 인프라는 기본편을 참조하시고요. 신현대의 구역 면적은 약 52,200평이고 현재 1924세대입니다. 세대당 사업평수 27.1평이고요. 27.1평에 한 세대가 살고 있다는 뜻이죠. 이 수치가 높다는 건 같은 크기 땅 위에 세대수가 적다는 뜻이고 바로 중대형 위주의 단지라는 겁니다. 각 세대가 소유한 대지지분도 당연히 많겠죠. 신현대는 제일 작은 것이 85제곱미터형인 35평이고 중간대인 40평대가 없이 바로 50평으로 올라갑니다. 115동의 4개라인 52세대가 39평형이 있긴 하지만 그 숫자가 미미합니다. 30평대가 47%이고 53%가 50평 이상인 보기 드문 전형적인 중대형 단지입니다. 용적률은 9차가 171%, 11차가 176, 12차가 180%로 대동소이합니다. 대지지분은 표에서 확인하시고요. 이렇게 중대형 단지인 신현대는 재건축 후에도 최소한 현재 사는 평수는 유지가 되어야 하니까 소형을 물타기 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이유로 압구정에서 1대1 재건축 개념이 나온 것인데 시중의 다른 단지처럼 소형을 많이 넣으면 적지 않은 세대가 평수를 다운그레이드 해야 하므로 압구정의 실정에는 맞질 않았죠. 아시다시피 그 단지에 누가 사느냐에 따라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면서 선망의 대상이 되겠죠. 재건축 후에는 연예인이나 스포츠스타, 재벌 회장님 등 고소득자들이 모여 살면서 상징성을 갖게 될 텐데요.
향후 강남에서 어디가 이런 상징성을 가질 수 있는지를 생각하면 답이 나오겠죠. 40년이 넘는 세월이 지난 후 이루어지는 이번 재건축은 향후 시장의 판도를 뒤흔들 수도 있는데요. 신반포 1차나 경남 혹은 한신 3차라는 이름은 사라지고 래미안 원베일리나 아크로 리버파크처럼 새로운 브랜딩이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압구정의 1구역부터 6구역은 어떤 단지가 어떤 브랜드와 설계를 적용할지는 미지수이지만 선택과 단지의 정체성에 따라서 후에 순위가 뒤바뀔 수도 있겠죠. 그럼에도 타고난 하드웨어가 바뀌기는 쉽지가 않은데요. 신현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단지와 인접한 현대백화점도 강점이고 단지를 나서면 바로 압구정역이죠. 한강 잠원공원과 가로수길도 멀지 않습니다. 조망 또한 우수한 입지를 갖고 있는데 미성편에서 설명드렸던 현대고와 초등학교 부지 그리고 공원을 통한 서쪽 조망은 돈을 아무리 들여도 갖추기 어려운 강점입니다. 또한 신현대 단지는 부메랑의 정점부로 올라가면서 경사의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요. 바로 이 라인입니다. 이것이 직선이 아니고 우상향하는 선을 가지면서 나오는 강점인데요. 110동 위치를 넘어서면서 숨통이 트인다 할까요? 이 위치가 되겠죠. 여기부터 들어서는 동들은 파노라마 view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포인트가 최소한 3개 이상 나오는 것 같아요. 신현대의 강점은 녹지 공간에서도 볼 수 있는데 한강 잠원공원과 함께 단지 내 세 곳의 공원이 있거나 조성이 새로 되는데 여기는 현재도 있는 소규모 공원이고요. 현재의 116동 자리에 또다시 새로운 공원이 조성이 됩니다. 보너스로 현재 강남구 소유인 현대백화점 주차장 부지가 지상이 공원으로 조성이 되는데요. 주차장은 지하로 들어가게 되죠. 삼각 꼭지점에 공원이 들어서고 현재 단지 내에 없는 초등학교는 재건축 후 이 자리에 들어섭니다. 현재 신현대는 초등학교는 우측 절반은 구정초등학교로 가고 좌측 절반은 길 건너 신구초등학교를 갑니다. 중학교는 평가 좋은 신사중학교가 있고 그 옆에 현대고등학교가 있죠. 잠원 한강공원을 낀 조망은 심리적으로 안정된 구도를 만들어내는데요. 바로 앞에 강물만 보이는 것보다는 훨씬 보기가 좋죠. 정면 쪽으로 남산이 자리하고 있고요. 세대수 또한 2000세대에 육박하는 대단지인데요. 요즘 새로 들어서는 단지가 1000세대는 좀 작은 것 같고요. 한 2000세대 이상 정도 되면 어느 지역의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하기 좋은 규모입니다. 또 한 가지 강점은 재건축에 끼어들기 마련인 복잡한 이해관계가 적은데요. 대로 전면에 위치한 상가도 재건축 후에 같은 위치에 들어서게 되면서 큰 분쟁이 없습니다.
신현대는 9차와 11차 그리고 12차로 나뉘어져 있지만 이 구역들 또한 크게 이해관계를 일으킬 만한 소지가 적습니다. 다툼이 적다는 건 재건축 사업에 있어서 대단한 강점이죠. 수많은 재건축 단지들에서 비대위가 생기고 소송전으로 가는 걸 보셨을 거예요. 여러모로 신현대는 구현대와 압구정의 대장자리를 놓고 다툴 충분한 자격을 갖췄는데요. 22년 2월 현재 신현대의 35평대는 호가가 40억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재건축의 개념이 원래 구역의 땅을 일부 떼어 팔아서 일반 분양을 하고 들어오는 수익금으로 조합원들의 집을 지어주는 개념인데, 땅값이 비싼 지역일수록 떼어 팔아야 하는 면적이 줄어들겠죠. 그런 면에서 압구정은 땅값이 가장 비싼 지역입니다. 땅값은 기하급수로 오르는 데 반해 건축비는 산술적이죠. 건축비가 평당 600에서 700만원 선인데 인건비가 오르고 자재비도 오르니 몇 년 후 지어질 때 넉넉하게 1000만원을 잡아도 50평이면 5억입니다. 5억이 결코 작은 돈이 아니지만 최소 40억 이상 하는 집들에서 5억은 상대적으로 작은 것이죠. 임대나 공공기여 없이 일반 분양이 전혀 없어도 사업이 가능한 지역이 바로 압구정입니다. 그래서 1대1 재건축이라는 개념도 나온 것인데요. 말하자면 내 돈 내 짓이죠. 하지만 비용과는 별개로 빠른 재건축을 위해서 일부 타협을 해야 할 수 있는 상황인데요. 신현대는 현재 조합이 설립되고 토지거래 제한지역으로 묶이면서 거래를 할 수 있는 세대가 제한적입니다. 조합이 설립되면서 조합은 지위양도가 금지가 되었고 10년을 보유하고 5년 이상을 거주한 1주택 세대만 팔 수가 있는 것이죠. 토지거래 허가제 측면으로서는 실거주를 요건으로 함으로써 임대 중인 세대는 거래가 어렵습니다. 정리하면 1주택자로서 10년 이상을 보유하고 5년 이상을 거주했으면서 현재 비어있거나 직접 거주 중인 세대만 거래가 가능한 것입니다. 이런 극도의 매물 제한은 예년의 10분의 1 이하의 거래량 중에서도 21년 한 해에만 1년 전에 비해 가격이 거의 50% 가까이 상승하는 놀라운 움직임을 보였는데요. 대선으로 중지된 재건축 프로세스가 봄부터 재개될 예정인 가운데 서울의 도시 상위 계획인 2040 서울 플랜에는 압구정이 포함된 한강변 35층 제한이 풀리고 한강변 저층 규제도 사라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예전과는 확연하게 달라진 정책적 입장으로 여러 제한을 푸는 이유는 당연히 공급 확대에 있을 거고요. 그와 함께 신통기획으로 스피드를 높일 생각이죠. 서울시에서 50층 제한을 풀고 용적률을 올려주겠다는 생각은 전편에서 보셨던 일반적인 재건축처럼 20% 이하의 세대수 증가를 목표로 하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규제를 푸는 만큼 명분을 요구하게 되겠죠. 압구정은 층고와 용적률을 올리라는 정부와 서울시의 요구에 어느 정도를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사업의 진행 속도가 결정될 듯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최소한 30% 이상의 세대수 증가를 요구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렇게 세대수가 증가하게 되면 트래픽 측면에서 상당한 부담을 안게 됩니다. 잘못하면 단지 진출입에만 10분이나 20분씩 걸릴 수도 있어요. 세대수 증가를 적절한 선에서 막아내야 하는 조합들 입장에서는 예전에 정부나 서울시에서 툭하면 걸고 넘어지던 교통환경영향평가가 세대수 증가 요구를 거부할 수 있는 최대의 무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교통 인프라는 그대로인데 앞으로 강남의 세대수가 대책 없이 늘어날 전망이에요. 신현대의 조망 살펴볼 텐데 여기 나오는 내용은 현재 압구정의 지구단위 계획은 새롭게 확정고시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 정도가 아닐까 하는 가정에서 살펴보는 것입니다. 시간이 좀 지나야 명확한 룰이 나오고 그에 따른 정밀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일반적인 특성과 대략의 시뮬레이션이 되겠고요. 조망을 살펴보기 전에 먼저 지형을 보겠습니다. 압구정의 구역도인데 조망을 보기 위해선 동과 서로 한강에 면한 지역이 넓어야 유리합니다. 그 외 세대수도 변수인데 보시면 구역이 동서의 거리는 비슷한데 남북 방향으로 깊이가 다르죠. 이 깊이가 깊을수록 조망권을 향한 경쟁이 치열할 것은 자명합니다. 경쟁이 치열할수록 구역 내 조망이 나오는 집값이 비싸지겠죠. 신현대의 경우엔 다른 지역과 비교해 중간 정도의 경쟁도를 가지고 있는데 이 경쟁을 비교적 열려있는 지형의 특성으로 커버하고 있습니다. 조망을 볼 수 있는 비율이 미성보다는 못하지만 2, 3, 4, 5 4구역 중에서는 월등히 높은 편이에요. 신현대는 압구정에서 구현대와 함께 현재 그리고 앞으로도 대장주의 역할을 수행하기에 부족함이 전혀 없습니다. 이 구역 신현대 조망 시뮬레이션 해보겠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밀한 도면 아니고요. 아직 구체적인 계획안이 수립되지 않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인터넷 사주 보듯이 심심풀이로 보시면 되겠고요. 신현대 단지는 이런 특성이 있고 관점이 있구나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도 이런 시뮬레이션을 가능하게 하는 전제 조건들이 있는데요.
비교적 다툼이 없는 신현대이지만 강변 조망권은 재산상의 가치도 크게 달라질 수 있고 많은 세대가 원하지만 모두 조망을 볼 수는 없으므로 어느 정도 경쟁은 있다 할 수 있겠죠. 과연 어느 정도의 경쟁인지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설명드리면 이 도면은 한 동을 4개 라인으로 구성해 봤는데요. 그걸 기반으로 세대수가 약 20% 증가해서 현재 1924세대인 신현대가 2320세대쯤 되었을 때와 30%가량 증가해서 2484세대, 거의 2500세대 가까이 됐을 때를 가정해서 구성을 해봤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정도 사이에서 세대수가 실제적인 가시권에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먼저 세대수 증가 20%일 때입니다. 실제로는 이보다 다양해질 수 있지만 세대수를 시뮬레이션 해보는 것인 만큼 중앙 쪽 35층 건물이 8개 동으로 총 1120세대가 되고요. 25층 건물은 총 12개 동 1200세대입니다. 4개 라인에 25층이니까 한 동에 딱 100세대입니다. 이번에는 한 동을 4개 라인으로 구성했기 때문에 동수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요. 6개 라인이면 동수가 더 줄어들고 4개 라인이면 동수가 더 늘어나겠죠. 동의 숫자는 절대적인 게 아닙니다. 동의 크기는 어림잡은 것인데 여기 하얗게 보이는 동이 신현대 111동 57평형입니다. 대략 시뮬레이션 한 것이 실제보다 더 커 보이죠? 4개 라인이니까요. 대충 60평형 4개 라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단지 내에는 절반에 가까운 30평대가 있으니까 실제로는 이보다 동의 크기가 완화된다 봐야 되겠죠. 대충 감만 잡는 거라 이 정도로 했습니다. 설명을 좀 드려보면 신현대는 역시 이쪽 라인이 조망의 주 라인입니다. 형태는 달라져도 이건 변할 수가 없겠죠. 연두색 동들은 강변 직조망이라 할 수 있고요. 다만 층수 이슈는 좀 있을 거예요. 이쪽 학교 건물이 5층에서 6층 정도 높이이고 또한 이쪽 강변 도로 쪽 이 부분이죠. 이쪽 부분도 높이가 좀 됩니다. 게다가 여기는 지금 보이지 않는 나무들도 제법 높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 강변 직조망 라인은 5층에서 6층 이상은 가야 안정적으로 조망이 나온다 할 수 있겠네요. 슬쩍 계산을 해보면 직조망이 6층부터 25층까지 동당 80세대씩 560세대 나오네요. 보라색 동들은 강변 조망은 대체적으로 힘들고 시티뷰나 도로 쪽 시선 간섭이 없는 정도로 만족해야 될 것 같고요. 살구색 동들은 35층 타워형인데요. 아마 여기 다툼이 치열할 거예요. 추첨문도 좀 작용해야 될 것 같고요. 이런 몇몇 개 동들은 일선의 직조망 라인보다 월등한 조망이 나올 수도 있죠. 고층부들 말입니다.
27, 8층서부터 탑층까지는 어느 쪽을 봐도 사실 답답함은 없을 거고요. 이렇게 봤을 때 1선의 직조망과 2선의 고층 조망 중 어느 것이 더 좋을까요? 또 시야가 트이면 이런 데는 중층view도 생각보다 훌륭할 것 같죠. 연두색 직조망 중 현재 101동이나 104동 라인 쪽은 시야가 약간 멀지만 장점도 있는데 앞쪽 편의시설에서는 가깝죠. 자동차를 많이 이용하긴 하지만 노약자나 학생들은 대중교통도 이용해야 합니다. 또 늦게 귀가하는 여성분들도 깊이 걸어 들어가는 게 싫을 수 있고요. 이 앞쪽은 강변과는 좀 멀지만 교통이 좋기 때문에 이것도 괜찮을 거예요. 그런 면에서 연두색들은 다 A급 조망입니다. 이 연두색이나 보라색 동들은 한 동에 100세대인데요. 아까 샘플로 보신 이쪽 111동과 112동 57평형은 두 동이 합해서 130세대 정도 되죠. 산술적으로는 두 동이 이 한 동으로 돌아가고 나머지는 이쪽 타워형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하면 감을 잡기 쉬우실 것 같아요. 타워형은 한 동이 140세대죠. 이 시뮬레이션은 세대수가 20% 증가하고 최고층수를 35층으로 묶었을 때를 가정한 것이니까 임대나 일반 분양, 즉 세대 증가분이 약 380여 세대입니다. 380여 세대는 당연히 좋은 층이나 조망은 없을 테니 380세대를 빼고 나머지 조망이 안 좋은 세대수를 계산하면 얼추 조합원들이 가져갈 수 있는 조망세대 비율이 나오겠네요. 일단 강변 조망이 안 나오는 경우를 계산을 해보면 보라색 5개동이 500세대죠. 그리고 연두색 저층도 한번 넣어볼까요? 한 동에 20세대씩 7개동이니 140세대네요. 여기 저층도 좋은 거긴 한데, 그리고 이 살구색 후면 부분이요. 강변을 보지 못하는 두 개 면이 있지 않습니까? 절반은 조망을 못 보고 절반은 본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한 동에 70세대씩 6개동이니 420세대입니다. 갈색 타워형 두 동은 강변 조망 어렵겠죠? 280세대 추가입니다. 모두 합하면 1340세대나 되네요. 증가분 380세대를 빼면 조합원 중에서 960세대는 강변 직조망은 어렵다는 얘기가 됩니다. 1924세대니까 조합원 중 딱 절반 수준이에요. A급 강변 조망 얘기입니다. 조합원 중 절반은 A급 강변 조망이 나온다는 얘기죠. 저층이나 사이사이로 조금씩 보이는 거 빼고요. 이 그림이 엉성하지만 나중에 정밀 설계 들어가면 크기나 배치를 잘해서 효율을 끌어올리겠죠. 보라색들도 배치만 잘하면 CTV 정도는 어렵지 않게 나올 것 같고요. 조합원들 중 60%는 어느 정도 수긍할 만한 조망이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건 20% 세대수 증가에 25층과 35층으로 된 구성이고요.
실제로는 실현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이는 30층과 49층 얘기를 해야 하는데 잠깐 이거 보시고 가세요. 가령 신현대가 세대수가 많이 느는 것이 싫어서 우린 49층 싫으니 35층만 하고 세대수를 많이 안 늘리겠다 할 경우 말이죠. 옆단지 미성의 그림은 현재 49층을 가정한 그림이고요. 신현대는 35층 이하일 경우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차이가 크게 없어 보이기도 하는데, 근데 이렇게 한번 놓고 보세요. 차이가 확연하죠. 신현대 쪽이 아무래도 좀 단지가 좀 없어 보이죠. 차이가 엄청납니다. 만약 이 그림이라면 어떤 게 대장인지 알 수가 없어요. 신현대 층수 한번 올려볼게요. 올려봤는데 만약 이렇게 올리면 동수가 좀 줄어들어야 정상입니다. 30% 세대수 증가에 층을 25층과 30층, 35층과 49층 4단계로 줘봤습니다. 20%대는 20개 동이었는데 이번엔 18개 동입니다. 미성 때보다는 조금 더 세밀하게 나눠봤는데요. 이럴 경우에 25층 2개동 200세대, 30층 9개동 1080세대, 35층 3개동 420세대, 49층 4개동 784세대 해서 모두 2484세대입니다. 원래 30%를 계산하면 약 2500세대가 되는데 그게 약간 못 미치죠. 지금 이 정도로 계산하면 직조망 나오는 세대가 대략 1100여 세대, 조망을 보기 어려운 세대는 약 1450세대 정도 되니까 역시 조합원들을 한정으로 본다면 1000세대 정도가 직조망이 나온다고 할 수 있어요. 이런 경우고 저런 경우고 조합원 절반은 직조망이 나오고 10 내지 20%는 간접조망 정도로 평가가 되고요. 나머지는 city view라 할 수 있겠죠. 이 정도 높이로 올라가면 city view 정도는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다만 아까 보았듯이 35층에서 보이는 view와 49층에서 보이는 view는 상당히 극적으로 좀 다를 것 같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고층 세대가 늘어난다는 점에서 조합원들 입장에서는 조망에 관한 한 환영받을 만한 일이 되겠죠. 게다가 저 서쪽에 이미 재건축이 돼서 입주한 많은 잠원동 쪽 아파트들을 내려다볼 수가 있을 겁니다. 남쪽으로 보이는 도산대로 쪽 view도 야경 같은 건 상당히 멋질 것 같아요. 신현대의 조망이 비교적 좋다 보니 이렇게 세세하게 따졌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타단지에 가면 10도나 15도 정도 약간 트이는 view 정도로도 대장 역할을 합니다. 첨언드리면 현재 신현대 역시 강변 조망이 유력해 보이는 동들은 거래가가 높았습니다. 여기도 명시적인 언급은 없지만 제자리 개념이 어느 정도 들어가야 할 것 같고요. 그런 점에서 이쪽 라인의 서측 절반부는 조망이 나올 확률이 대단히 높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강변의 동들이죠. 물론 이것을 조합에서 어떻게 처리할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가장 가능성이 높은 시나리오는 완공시 설계도를 놓고 직조망이 나오는 A군부터 C나 D군까지 조망이 나오는 세대수를 정하고 기존의 세대 역시 같은 군으로 A에서 B 혹은 C, D군으로 나눈 후에 A군은 A군끼리, B군은 B군끼리 추첨을 하는 방식도 될 수 있죠. 얼마나 세분해서 나눌지는 조합의 역할이고요. 나중에 관리 처분을 할 때 상세 내역이 결정이 될 겁니다. 그때를 대비해서 누가 보아도 조망권을 주장할 수 있는 매물을 선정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팁을 드리자면 직조망이 나오는 연두색 동들 이외에도 상당한 숫자가 2선에서 조망이 가능한 동으로 넘어올 거라는 것이죠. 층수가 2배 이상 높아지는 만큼 가령 104동이나 105동이 한 몸이고 106동이나 107동이 한 몸, 111과 112가 한 몸 하는 식이죠. 대충 계산을 해보면 크게 틀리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엉성하게나마 신현대 조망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해봤고요. 큰 원칙은 신현대 외에 타 단지에도 적용이 될 듯 합니다. 그럼 이것으로 압구정의 입지 깡패 신현대 리뷰를 마치겠습니다.